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리스의 성지 렌미인 김현웅 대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한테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화장실에 있는 시간 말고는 다 제가 응대를 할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저랑 함께 알아볼 차량 더 뉴 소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하이브리드 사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모르겠는데 키로수를 떠나서 10명 중 8명은 하이브리드를 보시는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사랑이 사실 엄청납니다. 그만큼 재고가 많이 딸리는 상황이고 끝을 알 수 없는 대기에 지쳐 장기렌트 쪽으로도 알아보다가 이 영상을 접하게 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잘 오신 거고요. 소렌토 하이브리드 견적 오픈, 견적서 나갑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견적도 제가 지금 영상 찍는 이 시점에는 있지만 사실 영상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 영상을 왜 내보내는지가 궁금할 텐데요. 어찌됐건 시간을 주시면은 비슷한 차량이던 똑같은 차량이던 구해드릴 수는 있기 때문에 올려드린 거고, 가격은 참고하시라는 점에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차량을 구해드려도 렌트사가 오늘 영상에 올려드린 렌트사랑 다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견적은 조금 더 저렴해질 수도 조금 더 비싸질 수도 있습니다. 카니발 같이 현재 재고가 딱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는 영상 그대로 나가면 그만이지만 소렌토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어쨌든 저희 렌미인 모토인 장기렌트 리스의 성지 박리다매 판매 원칙에는 변함이 없으니까 저 믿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구절절 이런 말 안 해도 되는데 제 성격상 그런 게 잘 안 됩니다. 연락 주시면 어떻게든 최저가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매칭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다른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